안녕하십니까, 바카라스쿨입니다. 오늘 회원님들께 스코어보드를 이용하여 중국점 삼 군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학습하신 일 군과 이 군의 원리를 이용하여 자리만 바꾸는 거라 삼 군은 금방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삼 군 그리는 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에 출 목표가 있고 밑에는 설명드릴 여백이 있겠습니다. 위에 출목 같은 경우엔 필리핀 마닐라 카지노에서 나온 출목이 되겠습니다. 이 출목을 대상으로 오늘 삼 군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맨 처음 스타트 뱅커가 나왔습니다. 뱅커 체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출목을 보시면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플레이어 체크하겠습니다. 다음 바로 뱅커로 또 넘어갔습니다. 뱅커 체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국점 일 군이 나왔습니다. 일 군은 직전 칸과의 비교라 이 열 일 행의 기준점이 되겠습니다. 다음 출목을 보시면 뱅커가 세컨으로 내려왔습니다. 뱅커 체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중국점 이 군이 나왔습니다. 이 군은 직전 칸의 직전 칸과 비교하는 거라 삼 열 일 행이 기준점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앞서 강의해드린 중국점 일 군과 이 군이 나왔습니다. 다음 출목표 보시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뱅커가 세컨에서 더 이상 이어지지 않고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플레이어 체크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 사 열 일 행 중국점 삼 군의 기준점이 되겠습니다. 중국점 삼 군은 현재 결과에서 직전 칸에 직전 칸에 직전 칸, 바로 전, 전, 전 칸을 비교 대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전, 전, 전 칸을 비교 대상으로 삼기 위해선 먼저 전, 전, 전 칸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비교 대상이 만들어진 사 열 일 행이 삼 군의 기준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삼 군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앞서 강의한 일 군과 이 군처럼 그림대로냐 그림 반대로냐 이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릿수만 바뀌어서 보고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림대로 나온다면 홍으로 표시하고 그림 반대로다 그러면 남으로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결과에서 그림대로면 뭐고 그림 반대로면 뭘까요? 그림대로다 그러면 바로 전, 전, 전칸과 비교해 보시면 전, 전, 전칸인 뱅커가 밑에 붙는 것 없이 플레이어로 단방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결과에서도 마찬가지로 뱅커로 넘어가야 그림대로가 되겠습니다. 뱅커에 체크하겠습니다. 여기서 중국점 삼 군이 나왔습니다. 바로 전, 전, 전칸과 비교해보면 그림대로 넘어갔으니 홍으로 표시가 되겠습니다. 삼 군은 일 군, 이 군과는 다르게 모양이 대각선 막대기처럼 체크가 되겠습니다. 자, 위에 출목을 보시면 현재 결과 뱅커가 세컨이 붙었습니다. 전, 전, 전칸과 비교해보면 플레이어는 단방으로 넘어갔죠. 그럼 그림 반대로가 되겠습니다. 뱅커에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삼 군 확인해보면 대각선 막대기가 나무로 표시가 됐습니다. 자, 위에 출목 확인하시겠습니다. 뱅커가 세컨에서 두 개가 더 내려왔죠. 앞서 강의한 일 군과 이 군에서는 말씀드렸듯이 남 이후로 떨어지는 결과들은 다 홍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세 번째 뱅크 체크하겠습니다. 자, 삼 군 홍으로 표기되었습니다. 다음 네 번째 뱅커 체크하겠습니다. 삼 군에 홍이 하나 더 표기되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뱅커가 나올 시 홍으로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위에 출목을 보시면 뱅커에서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플레이어 체크하겠습니다. 그럼 삼 군에 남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출목을 보시면 플레이어에서 뱅커로 넘어가겠습니다. 전, 전, 전칸의 뱅커는 세컨까지 내려왔는데 현재 결과 플레이어는 이어지는 것 없이 뱅커로 넘어갔습니다. 자, 뱅커를 체크하면 그림 반대대로가 되므로 남이 나오겠습니다. 자, 다음 출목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결과 뱅커에서 전, 전, 전칸인 플레이어를 비교해보면 플레이어는 단방으로 넘어갔네요. 이어지는 것 없이. 자, 뱅커를 보면 플레이어로 단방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럼 그림대로가 되겠으며 플레이어를 체크해보면 삼 군은 홍이 되겠습니다.
다음 출목을 확인하시면 플레이어에서 뱅커로 또 바로 넘어갔습니다. 자, 여기 플레이어의 전, 전, 전칸과 비교해보면 전, 전, 전칸의 뱅커는 밑으로 이어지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결과 플레이어는 뱅커로 단방에 넘어갔기 때문에 그림 반대로가 되겠습니다. 뱅커에 체크를 해보면 삼 구는 남으로 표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출목을 보시면 뱅커가 세컨으로 이어졌습니다. 먼저 뱅커의 전, 전, 전칸을 비교해보면 플레이어가 단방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럼 그림 반대로가 되겠습니다. 뱅커를 세컨으로 체크하시면 삼 구는 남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출목을 보시면 뱅커 밑으로 타이가 나왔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듯이 타이는 중국점에서 체크를 하지 않습니다. 자, 다음 출목 보시겠습니다. 뱅커에서 세컨으로 이어져 삼 군의 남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이후 뱅커가 계속 이어진다면 남 이후로 나오는 것이니 삼 구는 홍이 되겠는데요. 근데 출목을 보시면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플레이어에 체크를 하시면 삼 구는 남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출목에 플레이어가 세컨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현재 결과 플레이어의 전전전 칸을 보시면 뱅커가 단방으로 넘어갔습니다. 현재 플레이어는 세컨으로 이어져 있으니 그림 반대로가 되겠습니다. 플레이어에 체크하시면 삼 구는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출목을 보겠습니다. 플레이어가 하나 더 나왔네요. 여기서 또 헷갈리실 게 없는 게 남 이후로 이어지는 플레이어이니 홍이 되겠습니다. 플레이어 체크하시면 삼 군의 홍이 표기되겠습니다. 이렇게 플레이어가 계속 나올 시 남 이후로 떨어지는 것이니 삼 구는 계속 홍이 나오겠는데요. 위에 출목을 보시면 뱅커로 넘어갔습니다. 여기서 뱅커를 체크하시면 삼 군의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결과 뱅커가 기준점이 되겠습니다. 이 기준점의 전, 전, 전칸의 플레이어를 보시면 이어지는 것 없이 단방으로 넘어갔습니다. 현재 뱅커도 이어지는 것 없이 바로 넘어간다면 그림대로 홍이 나오겠으나 출목을 보시면 뱅커가 이어져 있겠습니다.
그럼 그림 반대로가 되며 뱅커에 체크를 해보면 삼 군은 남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출목을 보시면 뱅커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헷갈리실 게 없는 게 남 이후로 이어지는 것은 홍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두 번째 뱅커를 체크하였을 때 남으로 표기가 되었고 세 번째 뱅커는 남 이후로 나온 겁니다. 여기서 뱅커를 체크하시면 삼 군은 홍이 표기되겠습니다. 남 이후로 나왔으니까 말이죠. 이 상황에서 뱅커가 계속 나온다면 방금과 마찬가지로 홍이 계속 나오겠는데요. 출목을 보시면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플레이어 체크해보면 삼 군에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현재 결과 플레이어에서 전, 전, 전 칸 뱅커를 보시면 세컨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위에 출목을 보시면 현재 플레이어도 세컨으로 이어져 있네요. 그렇다는 건 그림대로가 되겠습니다. 플레이어에 체크를 하시면 삼 군에 홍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다음 출목을 보시면 플레이어에서 뱅커로 넘어갔습니다. 전, 전, 전 칸 뱅커도 세컨까지 이어지고 플레이어로 넘어갔는데요. 그럼 그림대로가 되겠으며 뱅커에 체크를 하면 삼 군은 홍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다음 출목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결과 뱅커에서 전전전 칸 플레이어는 밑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뱅커도 밑으로 이어진다면 그림대로가 되며 홍이 표기되겠는데 출목을 보시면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그림 반대로가 되겠죠? 플레이어를 체크하면 삼 군에 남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출목을 보시겠습니다. 플레이어가 세컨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전, 전, 전 칸 뱅커도 마찬가지로 세컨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림대로가 되겠으며 플레이어에 체크를 하시면 삼 군은 홍으로 표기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플레이어 서드까지 내려왔습니다. 전전전 칸 뱅커도 마찬가지로 서드까지 내려온 걸 보면 그림대로가 되겠습니다. 플레이어 체크를 하면 삼 군에 홍이 표기되겠습니다. 현재 결과 플레이어 세 개째입니다. 자, 여기서 그림대로면 뭐고 그림 반대로면 뭘까요?
그림대로라면 전전전 칸 뱅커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뱅커 하나, 둘, 셋. 현재 결과 플레이어 하나, 둘, 셋. 그렇다면 세 개까지만 나오고 넘어가야 그림대로가 되겠죠? 만약 플레이어가 더 나온다면 뱅커의 세 개를 넘어선 것이니 그림 반대로가 되겠습니다. 위에 출목을 보시면 뱅커로 넘어갔습니다. 뱅커에 체크를 하시면 그림대로 넘어갔으니 삼 군의 홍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현재 결과에서 전전전 칸의 플레이어를 보면 세컨까지 내려와 있죠. 출목을 보시면 뱅커도 세컨까지 내려왔으니 뱅커에 체크를 하시면 삼 군의 홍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그림대로 가려면 전전전 칸 플레이어가 세컨에서 넘어갔으니 현재 결과 뱅커도 마찬가지로 세컨에서 넘어가야겠죠. 출목을 보시면 현재 뱅커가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면 플레이어를 체크하시면 삼 군의 홍이 표기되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림대로 넘어갔으니까 말이죠. 자, 위에 출목을 보시면 플레이어 세컨까지 내려왔습니다. 전전전 칸 뱅커는 단방으로 넘어갔는데 플레이어는 세컨으로 이어져 그림 반대로가 되겠습니다. 플레이어 체크하겠습니다. 삼 군의 남이 표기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플레이어가 계속 나올 경우 남 이후로 이어지는 거라 삼 군의 홍이 표기될 텐데 출목을 보시면 뱅커로 넘어갔습니다. 그럼 뱅커를 체크하시면 삼 군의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다음 출목을 보시면 타이가 나왔습니다. 타이 체크해 주시고요. 자, 뱅커의 전전전 칸 플레이어를 보면 밑으로 이어져 있네요. 자, 출목을 보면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그림 반대로가 되므로 플레이어 체크하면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다음 플레이어가 전전전 칸 뱅커와 마찬가지로 세컨으로 이어진다면 그림대로 홍이 표기되겠으나 출목을 보시면 뱅커로 넘어갔습니다. 그럼 그림 반대로가 되겠죠. 뱅커에 체크를 하시면 삼 군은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여기 뱅커의 전, 전, 전 칸을 보시면 세컨까지 내려왔죠. 출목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세컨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뱅커를 체크하시면 그림과 같이 되므로 삼 군에 홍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출목을 보시면 뱅커가 서드까지 내려왔네요. 전, 전, 전 칸의 플레이어는 세컨에서 넘어갔습니다. 그럼 그림 반대로가 되겠죠. 뱅커 하나 더 체크를 하시면 그림 반대대로가 되므로 삼 군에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뱅커가 더 나온다면 남 이후로 떨어지는 것이니 삼 군엔 홍이 표기되겠는데요. 위에 출목을 보시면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플레이어에 체크하겠습니다. 삼 군에는 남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현재 결과 플레이어에서 전, 전, 전칸 뱅커를 보시면 단방으로 넘어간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플레이어도 단방으로 넘어간다면 홍이 되겠지만, 자, 위에 출목을 보시면 밑으로 이어져 있겠습니다. 플레이어를 체크하면 그림 반대가 되므로 삼 군에 남이 표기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출목을 한번 보시면 플레이어가 서드까지 내려왔습니다. 남 이후에 나오는 것이니 플레이어를 체크하시면 삼 군에 홍이 표기되겠습니다. 여기서 계속 플레이어가 나온다면 삼 군에 홍이 표기가 되겠는데요. 출목을 보시면 뱅커로 넘어갔습니다. 뱅커에 체크하겠습니다. 자, 삼 군에 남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현재 결과 뱅커에서 전전전칸 플레이어를 보시면 단방으로 넘어갔습니다. 출목을 보시면 현재 뱅커에서 세컨이 붙네요. 그림 반대로가 되므로 뱅커에 체크를 하면 삼 군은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뱅커가 계속 나온다면 남 이후로 나오는 것이니 삼 군에 홍이 표기되겠는데 출목을 보시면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플레이어를 체크하면 삼 군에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현재 결과 플레이어의 전전전칸 뱅커를 보시면 세컨으로 내려와 있죠. 현재 출목도 플레이어 세컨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플레이어 체크하면 그림대로가 되겠으니 삼 군에 홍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플레이어 세컨까지 내려왔습니다. 전전전칸 뱅커는 서드까지 내려왔네요. 플레이어도 서드까지 내려온다면 그림대로 홍이 나오겠으나 현재 출목을 보시면 뱅커로 넘어갔습니다. 그림 반대로가 나왔습니다. 뱅커에 체크를 하시면 삼 군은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출목을 다시 보시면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뱅커의 전, 전, 전칸 플레이어는 밑으로 이어져 있네요. 그림 반대로가 되므로 플레이어를 체크하시면 삼 군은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다음 플레이어의 전, 전, 전칸 뱅커를 확인하시면 세컨까지 내려왔죠. 그림대로라면 플레이어도 세컨까지 내려와야겠지만 출목을 보시면 뱅커로 넘어갔습니다. 뱅커에 체크를 하시면 그림 반대가 되므로 삼 군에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현재 뱅커에서 전, 전, 전칸 플레이어를 확인하시면 세컨까지 내려왔습니다. 출목의 뱅커도 마찬가지로 세컨까지 내려왔네요. 그림대로가 되겠습니다. 뱅커에 체크를 하시면 삼 군은 홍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출목을 확인하시면 뱅커가 서드까지 내려왔습니다. 전전전칸 플레이어는 세컨에서 넘어갔으니 그림 반대가 나왔습니다. 뱅커를 체크하시면 삼 군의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뱅커가 더 나온다면 남 이후이니 홍이 표기되겠으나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플레이어에 체크하겠습니다. 삼 군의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현재 플레이어의 전전전칸 뱅커는 단방으로 넘어갔죠. 출목을 보시면 현재 플레이어도 이어지는 것 없이 뱅커로 넘어갔습니다. 그림대로가 되겠으니 뱅커에 체크를 하면 삼 군의 홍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현재 뱅커 세컨으로 내려왔습니다. 전, 전, 전칸 플레이어는 단방으로 넘어갔으니 그림 반대로가 되겠으며 뱅커에 체크를 하면 삼 군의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뱅커가 더 나온다면 남 이후로 떨어지는 것이니 삼 군의 홍이 표기되겠습니다. 하지만 출목을 보시면 플레이어로 넘어갔습니다. 플레이어에 체크를 하시면 삼 군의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현재 플레이어의 전, 전, 전칸 뱅커를 보시면 세컨까지 내려왔는데 위에 출목표를 보시면 뱅커로 넘어갔습니다. 그림 반대로가 되겠으며 뱅커에 체크를 하면 삼 군의 남이 표기되겠습니다.
자, 현재 뱅커의 전, 전, 전칸 플레이어를 보시면 단방으로 넘어갔지만 현재 뱅커는 출목표를 보시면 세컨으로 내려왔습니다. 뱅커를 체크해 주시면 삼 군의 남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출목을 확인하시면 타이가 나왔습니다. 타이 체크하겠습니다. 자, 출목을 보시겠습니다. 뱅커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 뱅커에 체크를 하겠습니다. 남 이후로 나오는 뱅커이니 삼 군은 홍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출목이 끝나겠습니다. 음, 만약에 여기서 뱅커가 더 나온다면 남 이후로 떨어지는 것이니 삼 군은 계속 홍이 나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중국점 삼 군에 대하여 설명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배팅 시스템에 대하여 강의를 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